어우, 추. 빨리 버리고 들어가. 어?
야, 야, 내가 무슨 투명한 야라는 사람이랑 말하는 것처럼 보이냐?
어, 나?
당연히 너지.
아, 이게 무슨.
내 이름은 아니 이게 무슨이 아니라 바다거북이야, 바다거북.
어, 그래. 아, 안녕, 바다거북아. 좀 비켜줄래? 쓰레기를 버려야 되거든.
야, 너 지금 일반 쓰레기랑 플라스틱이랑 분리 안 하고 몽땅 한 번에 버리려고 했지. 이거 플라스틱은 제대로 분리해서 재활용하지 않으면은 나중에 바다로 다 흘러가서 나 같은 바다거북이 삼켜서 죽는다고.
아, 그렇구나. 근데 그러면 삼키지 마.
뭐?
아니, 무슨 멍청이처럼 플라스틱이나 잔뜩 삼키다 죽을 것 같으면 그냥 애초에 삼키지 말라고.
그건 생각 못했네.
그치?
그니까 플라스틱 쪼가리가 바다에 떠다녀도 그냥 안 삼키면 안 죽고 살 수가 있구나. 내가 그걸 왜 이제 알았지? 가 아니라 우리가 그걸 삼키고 싶어서 삼키냐? 바다가 물반 플라스틱 반이니까 헤엄치다 입에 들어가는 거지?
아니, 그 정도는 아닌 것 같...
야, 말 대답하지 말고 내가 보는 앞에서 플라스틱 똑바로 분리수거해.
아, 알았어. 어, 이건 플라스틱.
아니지, 그건 재활용되는 플라스틱이 아니야.
어, 왜?
플라스틱에 재수없게 색깔이 들어갔잖아.
어, 그래. 그럼 이건 왜?
아니, 그것도 안 돼. 너무 작잖아. 작으면 재활용을 못해.
그럼 이건?
안 되지, 안 돼. 컵라면 그릇이나 즉석밥 그릇도 안 되고 배달용기랑 로고 들어간 커피컵도 다 안 돼. 좀 제대로 알고 분리수거를 하란 말이야, 이 바다거북 사레범아.
어, 바다거북아 시킨 대로 다 했더니 쓰레기 중에 재활용되는 게 없네. 어, 어떡하지?
그냥 죽을게.
나는 말하는 강아지, 말하는 강아지 신이야. 오늘도 나를 보러 와줘서 고마워.